바다 위를 배가 이동하고 풍력 발전기가 돌고 종이 비행기가 날아가고, 이 세 가지 그림의 공통점은 무엇인가요? 예, 그것은 바람을 이용한다는 점입니다. 바람은 곧 공기의 움직임을 말합니다. 그럼 왜 공기는 움직여서 바람이 생기게 될까요? 여기 두 사람이 물건을 하나 밀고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사람은 힘이 약하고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힘이 세다고 해보겠습니다. 이럴 경우 이 물건은 어디 쪽으로 이동합니까? 당연히 힘이 센 쪽이 힘이 약한 쪽으로 물건을 밀어버릴 것입니다. 힘이 센 쪽에서 약한 쪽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이것은 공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공기가 미는 힘을 우리는 지난 시간에 기압이라고 배웠습니다. 여기 기압이 큰 공기와 기압이 작은 공기가 서로 이렇게 서로를 밀어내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당연히 기압이 큰 공기가 기압이 작은 공기를 이렇게 밀어낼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공기가 원래 자리에 있다가 이렇게 움직인 것이 되죠. 이렇게 공기가 움직이는 것이 바로 바람입니다. 즉, 공기는 기압이 큰 쪽에서 작은 쪽으로 이동하면서 바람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생기는 공기의 이동이 바람이라는 것이죠. 자, 결국 바람은 기압이 큰 쪽에서 작은 쪽으로 불게 되는 것이 바람인데, 어떤 지역의 태양열을 집중적으로 이렇게 받게 되면 그 지역은 매우 뜨거워지게 됩니다. 자, 뜨거워지게 되면 그 지역에 같이 있는 공기도 함께 뜨거워지게 되죠. 공기는 뜨거워지면 가벼워지게 됩니다. 자, 공기가 뜨거워져 가벼워지게 되면 공기는 하늘 위로 올라가 버리게 되죠. 자, 공기들이 하늘 위로 올라가 버려서 지표면에 있는 공기들이 많이 없어졌기 때문에 없어진 만큼 기압이 작아지게 됩니다. 공기가 없으니까 공기가 밀어주는 힘도 작아지겠죠. 즉 기압이 작아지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태양빛을 받는 곳에 반해서 다른 곳은 태양빛을 잘 받지 않았기 때문에 비교적 차가울 것입니다. 이것은 진짜 차갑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 뜨거운 데에 비해서는 차갑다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여기 지표면이 차갑게 되면 이 차가운 곳에 있는 공기들도 온도가 내려가고 차가워지면 공기의 무게는 무거워지게 됩니다. 무거워지니까 무거워진 공기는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게 되겠죠. 자, 이렇게 공기가 아래쪽으로 모이게 되면 공기가 많아지죠. 공기가 많아지니까 그만큼 공기가 미는 힘인 기압도 높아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양쪽에 기압이 작아지는 곳과 높아지는 곳이 동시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바람은 어디로 분다 했습니까? 기압이 높은 쪽에서 기압이 작은 쪽으로 이렇게 공기들이 이동하게 됩니다. 이때 이 공기의 이동이 바로 바람입니다. 즉 기압이 높은, 기압이 높은 쪽에서 기압이 낮은 쪽으로 이렇게 공기들이 이동하면서 바람이 불게 되는 곳이죠. 온도로 생각하면 차가운 곳에서 뜨거운 곳으로 바람이 분다 정도로 알아두어도 문제를 풀 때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바닷가가 가까운 지역에서는 낮과 밤이 바람 방향이 반대가 됩니다. 실제로 낮에는 태양빛이 땅과 바다를 동시에 가열하지만 땅이 더 빨리 뜨거워져서 땅의 온도가 뜨거워지게 됩니다. 반면에 바다는 땅보다는 비교적 빨리 뜨거워지지 않기 때문에 차갑죠. 자, 이렇게 되면 바람은 어디서 어디로 붑니까? 바람은 차가운 데서 뜨거운 곳으로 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다에서 육지로 바람이 불게 되죠. 이렇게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의 이름을 해풍이라고 부릅니다. 즉 바다, 바다 해자를 써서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이란 뜻이죠. 오히려 밤에는 태양이 없어서 땅과 바다가 빠르게 냉각이 되는데, 즉 차가워지는데 땅이 더 빠르게 차가워져서 땅이 더 차가워집니다. 자, 그렇게 되면 비교적 바다는 뜨거운 상태겠죠. 이렇게 되면 바람은 어디에서 어디로 불겠습니까? 차가운 데서 뜨거운 곳으로 분다 했으니까 이렇게 불게 되겠죠. 이렇게 반대로 육지에서 바다로 가는 바람을 육풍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육자는 대륙, 뭐 땅 할 때 육자를 쓰고 땅에서 불어오는 바람이라는 뜻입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안 지역에서 하루를 주기로 방향이 바뀌어 부는 바람을 해륙풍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것은 육지와 바다의 온도 차이에 의해서 발생하는 기압 차이 때문이죠. 또한 계절마다 바람이 바뀌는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어 여름철에는 바다에서 우리나라로 바람이 불어오는 데서 반해 겨울철에는 오히려 육지에서 바다 쪽으로 바람이 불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계절마다 바람 방향이 바뀌는 것을 계절풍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역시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여름철에는 대륙이 더 뜨겁고 바다 쪽이 차가운데 반해 겨울철에는 대륙이 더 차갑고 바다 쪽이 더 뜨겁기 때문에 바람 방향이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것이죠.